딴 길로 안 새고 그냥 걔 자취방 가. 뭘 딴 길로 새? 자취방이 있는데 자취방에서 막 코에서 엄청 뜨거운 콧김 막 하면서 나 취했성 이지랄 하면서 막 어? 혀 짧은 소리 내면서 목에 이렇게 매달려가지고는 막 남자친구 목에 매달려가지고 나 진짜 못 걷겠어 이지랄 하면서 개지랄 했을 게 뻔히 보이는구만. 이거를 뭘 이런 식으로 암살 시도를 하냐. 아유, 이 저, 저, 저놈 저거는 언제 철들까. 아유, 너네 다 같이 들어갈 줄 알아. 와, 이거는 진짜 존나 너무하다. 야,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인생 혼자 사는 거 아니야? 얼굴만 예쁘던가. 개열받네 진짜로. 야, 근데 나도 몰라. 혹시 이만큼 파인 거 끼면 입으면 저렇게 될 수도 있어. 야, 이 외국인들보다는 내가 더 커. 야, 이 사람보다는 내가 더 커. 일로와. 맨날 거울 보면서 나 큰데 하는 거 생각하니까 개웃기네. <laughs> 야, 나 정도면 큰 거 맞거든? 니네가 뭘 알아. 야, 나 가슴 커! 와, 이 사람 가슴 진짜 탱탱. 딱 봐도 주작 소설인데? 전 여친한테 자꾸 전화가 오는데 왜 이러는 거임? 전 여친이랑은 게임하다가 만나는데 불알친구 느낌으로 친하게 지냈다가 자연스럽게 사귀게 된, 사귀면서도 설렘 이런 거보다는 그냥 친해서 만나는? 헐, 개상처다. 욕도 막 하고 장난도 치고 게임도 같이 하고. 야, 근데 이렇게 생겼, 이런 거면은 너가 되게 잘생겼나 본데? 암튼 육 개월, 아, 육 개월 지나 지났어. 내가 서빙 알바하다가 여친이 생겼음. 그치. 카톡 푸사나 인스타에 여친 생긴 거 보기 해놨는데 다음 주에 전 여친한테 주말 새벽에 전화가 온 거임. 야, 딱 봐도 전 여친보다 현 여친 예뻤네. 이거 전 여, 야, 진짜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프지? 근데 나는 이런 거 읽으면은 현 여친보다 전 여친한테 감정이입이 된다? 얘가 왜 전화를 했지 하면서 받았는데 누가 들어도 술에 꼬라있는 상태인 거임. 중이랬는데 지금 택시비가 없다고 좀 데리러 오라. <gasps> 야, 여자친구 있는데 이걸 왜 데리러 가? 야, 술 취한 전 여자친구를 여자친구 있는데 왜 데려가냐고! 야, 이건 아니지! 뭔 가끔 외식을 해요. 그날따라 화장 이 새끼 취한 척 한 거네. 화장 개빡세게 했으니까 취한 척 다시 꼬셔보려고 한 거네. 야, 이거 내가 여자라서 아는데 이거 백 퍼센트 취한 척 하면서 이 새끼 불러낸 거다. 그래도 여친 있는데 이러면 안 된다. 야, 이미 거기 나가부터가 에바야. 평소보다 내 얼굴 좀 예쁘네? 전 남친 한 번 불러? 해서 부른 거네. 딱 봐도 여우 같은 기집애. 여자친구 있는 거 뻔히 알면서 이리저리 한다고? 와, 진짜. 여자 이래서 여자는 안 돼. 딴 길로 안 새고 그냥 걔 자취방 가. 뭘 딴 길로 새? 자취방이 있는데 자취방에서 막 코에서 엄청 뜨거운 콧김 막 하면서 나 취했어 이지랄 하면서 막 어? 어, 막 개취한 척하면서 아, 나 못 벗겠어, 모자 못 걷겠어 하면서 막 혀 짧은 소리 내면서 목에 이렇게 매달려가지고는 막 남자친구 목에 매달려가지고 나 진짜 못 걷겠어 이지랄 하면서 개지랄 했을 게 뻔히 보이는구만. 이거를 뭘. 근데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거기까지만 해도 나는 할 생각이 전혀 없었음. 뭔 소리야 지금 널 꼬시려고 지금. 이성의 본능을 간신히 억누른 성공했으면 지랄하지 마. 아니 어차피 하려고 간 거면서 이, 이 앞에 이걸 왜, 왜 쓴 거야? 그냥 함 하러 갔다라고 쓰면 되는 거지. <clears throat> Calm down, calm down. 대놓고 백파 관계는 재미가 없음. 드라마가 있어야 됨. 니네가 뭘 하는데. <laughs> 평소에 애교 같은 것도 징그럽다면서 안 하던 애가 막 콧소리 섞여서 그러니까 진짜 다른 여자 같은 거야. 존나 이뻐 보이고. 하, 존나 화나네. 잠깐만. 야 잠깐만. 야 이건 아닌 거 아니야? 야 그러고 나서 다음날 걔한테 전화가 왔는데 다 기억하더라고. 데려서 고맙다. 취업 잘 돼가냐? 근데 여친도 있는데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서 나 여자친구 있... 아, 뭔 여자친구가 있어. 그냥 헤어져. <laughs> 이미 했잖아. 세 번이나 했다며. 친구끼리 술 먹고 전화도 못하냐? 못하지. 못하지. 여자친구 있는 거 알잖아. 여자친구 있는 거 알고 지가 전 여친의 입장이면은 뭔 친구끼리 전화도 못해. 당연히 뭐 안 하는 게 정상이지. 야, 너 똑같은 남자 만나. 씨발 왜 내 여... 아, 내 남자친구래. 아, 잠깐 잠깐 잠깐. 어. 이거 여자가 네가 나랑 헤어졌어도 확실하게 날 쳐낼 순 없을까? 그니까 자존감 채우고 있는 거라니까 이거? 언니야 화나? 협박시킬까? 내가 걔랑 안 좋게, 아니 여자친구가 있는데, 야 여자친구 있는 상태에서 한 전 여자친구랑 이상한 새끼네 이거? 야 그냥 전 여자친구랑 사겨. 네 불쌍한 현 여자친구 놔주고 자존감 채우려고 니랑 하는 건데 그걸 왜 받아주니? 그냥 지가 자기 절제력 존나 약한 거를 아주 그냥 자랑, 자랑스럽게 써놨네. 자기 관리가 졸라 안 돼. 화나. 얘가 대체 나한테 이런 심리가 뭔지 뭐 궁금함. 새벽 감성 터져서 우울한데 썸남한테 내 우울한 모습 들키긴 싫어. 야 너 뭐 여자야? 야 잠깐만 얘 이상해. 약간 얘 수상한데 얘? 어떻게 아는 거지 얘? 뭐야 너? 대체 누구야? 너 뭐야? 너 여자야? 아니 네 현 여친이 아무리 예뻐봤자 넌 내가 부르면 나오게 돼 있잖아. 넌 나 평생 못 잊는다니까? 그래 이거라니까. 아까부터 얘가 말을 존나 잘하네. 나 같았으면 현 여자친구랑 정리하는 걸 추천하지만 인간은 원래 이기적이기 때문에 잘 숨겨보라. 절대 현 여자친구 걸리지 마라. 아니 애초에 현 여자친구 있는데 전 여자친구랑 연락을 왜 하는 거야?